원숭이 띠. 그러면 쏘아는 무슨 띠고?
어? 아따뜨? 아따뜨? <laughs> 아따뜨요? 응? 좀 식어야 돼요.
두꺼봐 두꺼봐 세 발짝 퍼 세 발짝 두꺼봐
<laughs>
있어요. 새터는 들어 갈 알맞은 알맞은 엄마
<laughs>
엄마 다 풀었어요. 다 풀었어.
아, 뭐 찍어 뭐.
뭐야, 미용하고 있어?
양치해.
머리가
태아야! 태아야! 아이고. 여기 있어요.
안 났어.
울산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오.
조심해. 오!
오, 언니랑 같이 왔어? 여기 방방 뛸 수 있어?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우. <laughs> 재밌어?
도장 안 찍은 거. 선생님, 도장 찍었는지 보여주세요. 어, 사도 찍었네.
가자.
사도 찍었어.
응.
귀신고래네.
귀신고래?
어.
귀신고래를 찾아야 돼?
한국계 귀신고래.
응.
한국의 귀신고래 써있잖아. 아니야.
아빠 해줄게, 아빠 해줄게. 눌러. 됐다. 됐지?
사도 도장 찍을 거야? 안 찍을 거야?
다 왔다. 다른 데 가자, 이제.
우리 이제 다른 데.
아, 130.
어디 있어? 오, 180. 180, 80, 몇이야?
네. 그래서 소희한테 핸드폰 줬잖아.
그럼 못 가나? 우리가 자체를?
여기가 화장실인가 봐.
화장실도 있었네.
이건 뭐하는데?
소예야, 여기 창문으로 안에가 보이지 않을까?
아, 보이는데 어떤 색깔인지는 안 보여.
뭐 하는 곳이야?
어, 주방 있어.
주방이 있어?
어.
그래, 이렇게 다 보이네 봐. 왜?
왜 나와서 좋다고 안 보겠다, 이씨.
아니,
첫째니까 그래.
우리 사진 찍자, 이리 줄 서봐.
상품이 걸려있는 제기차기 대회가 있습니다. 어린이 그리고 남성부, 여성부로 나누어서 이벤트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던져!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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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셋. 마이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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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아이고, 잘한다! 오!
여러분들 제가 인사드리러 나갈 테니까요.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해도 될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후! 좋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공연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마술과 풍선을 어린이
신기해?
강아지 좋아하세요? 그런데 이 강아지는 그냥 강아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특별하게 제가 리미티드 에디션.
응. 세아야, 발 어딨어, 발?
팔 어딨어, 팔? 손. 눈 어딨어? 코 어딨어, 코? 입. 귀. 아구 잘했어요. 돌멩이 위험해요.
네, 여기 하늘 색깔 옷 입은 여자친구로 나와주세요.
태야.
여자친구, 여자친구.
응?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이구 잘했어요.
바다가 있어도
세균! 세균!
좀 더 멋지게. 자, 지금 소리가 나오는 곳으로 오시면 오늘 공연 즐거우셨어요? 지금 힘차게 소리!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 진짜.
자, 제가 여기 마이크를 이어서 계속 진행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남성부, 자, 어린이부 줄을 서세요. 하나, 좋아요. 세 개, 세 개.
아구 잘했죠.
자, 여기 명절을 맞이해서 하는 이벤트니까요.
하나, 둘, 슈.
기분 좋게 싸우지 말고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공연했지만 특별히 마이크를 좀 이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린이 공주 아저씨가 천천히 해줄게요. 자, 준비. 남구, 남구, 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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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우리 친구 잘할 것 같은데. 참 좋아요. 간다. 하나, 하나, 둘, 아유, 하나, 하나. 자세는 좋았으나 하나, 좋아요. 우리 친구 잘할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아이고, 하나. 예, 하나, 하나, 하나로 할게, 하나. 좋아요. 갑니다. 예, 박수를 주시고요. 우리 친구, 저 주머니 양손 주머니 넣고, 계속 그렇게 냄새가 나는데. 자, 준비, 시작. 명까지만 점수를 받으니까요. 여러분들 20분에 4, 두 개를 하나만 쳐도 선물, 두 개, 세 개는 또 다른 선물이 있습니다.
아니, 너무 자신감 넘치는 거 아니야?
자, 초등학생 이하만 어린이부고요.
어?
초등학생 이상은 어린이부는 아니고요. 그래도 참여는 선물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하나, 둘, 두 개. 자, 현재 어린이 1등은 4개를 찬 우리 어린이가 고래빵 교환권을 받아갔고요. 3개는 그립톡 교환권, 2개 하나는 자, 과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연습 좀 해봐.
하나, 둘, 셋, 하나, 먼저 하나.
뭐야?
자, 어머니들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요.
뭐야? <laughs>
아저씨 아까 도와준 마술했던 우리 학생들 시작. 잠깐 다시 다시.
뭐야?
다시 다시.
오.
하나, 하나, 좋아요.
오.
좋아요.
자, 시도 좋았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 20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정용재, 손민우, 박태영, 김대건, 김수빈님 한번 나와주세요.
아, 어떡해.
갔다 올게. 자, 여성 2등 하신 분 여기 한 분 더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까 2등 했던 분. 좋습니다.
소예야, 엄마 아빠 찍고 올게.
자, 와, 아주 다들 잘 타실 것 같은 고수분들이 많이 나오신 것 같은데, 야, <laughs> 자, 어제 참고로 한 20개 정도 하신 분이 1등 하셨습니다. 자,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 좋습니다. 서울에 자, 우리 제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 도전. 하나, 둘, 셋, 넷, 세 개. 야, 자, 오셨습니까? 울산, 울산의 자랑, 우리 김대건님. 오, 제기를 한번 흔들어 보시고, 좋아요.
없네.
고요. 자, 김진건님. 좋습니다. 오대명님, 김민철님,
소예야, 아빠는 아니야. 아빠 탈락이야. <laughs>
그 다음에 손민우님.
아빠 탈락이야. 아빠가 입방정을 떨어서 그래.
바로 올릴까요?
잘 못하는데 잘한다고 거짓말했어.
어떻게, 2차? 어떻게 할까요? 바로 1등 드릴까요?
미안해, 소희야.
네. 2차로. 아, 알겠습니다.
아빠 다음번 잘할게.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현재 1등이 잠시만 16개, 2등이 우지훈님이 나오셨거든요.
이제 가자. 우리 다른 거 보러 가자.
그런데 3등이 다 7개 타신 분들이 하나, 우지훈.
오지마. 1등 한다고 입방정 떨더니.
9개를 넘으셔야, 우지훈님 어디 있죠?
오지마.
우지훈.
와.
앉으래, 앉으래, 앉으래. 저 아저씨가 앉으래. 기다려봐.
고래 보인대요.
아빠, 이거 내 카메라도 보낼 수 있어?
알았어.
앞에 누나 있어, 조심해.
빨리 보고 나와.
여기 사람같이 생겼다, 이거. 그렇지.
하야.
얼마나 보고 싶었.
세아야, 일로 와. 왜? 네.
극히 일부만 보이는 거야, 이게.
무슨 공장이야?
장생포 뭐 화학.
안 뽑히면 어떡하지?
흔들지 마라. 흔들어 봐야지.
무서워.
흔들어.
아파?
빠지노.
했네.
아, 뺐네. 보자, 이해해봐라.
이야.
아유, 이.
이거 악 물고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치아만.
피나나.
어머니 이거 써도 돼요?
어, 써도 된다. 그거 써라.
아, 그러면은 이거 악 물고 있자.
악 물고 있으라.
아,
안 아프지? 잘라가 하는가? 너무 크다.
크다. <laughs>
잘라라, 이거.
이빨 어머니 그거 버리시면 안 돼요. 후에 가져갈걸요, 아마. <laughs> 모으고 있어.
앉으라고.
<laughs> 아빠 안아주세요.
안 켰네. 어? 아이고. <laughs> 할부한테 안 켰네. 사진 찍어라. 저쪽으로 앞으로 봐, 앞으로. 예?
이거 누구냐?
앞으로 봐야지. 사진 찍어놔라.
오.
할아버지하고.
이거는.
끝날 때가 뭐예요?
응?
끝나는데.
한 번 더.
뽀삐 보세요 선생님 배가 아파요. 삐 보세요 선생님 세아 선생님이 나타났어요. 아파요. 어? <laughs> 이 정도로는 안 와? 세아야.
아기야. 응? 다 챙겼어? 바이바이.
빠빠이.
이렇게 보면 이제 훌쩍 컸겠다, 우리 세아가.
<laughs>
존나 차이가.
뭐가?
아이고, 얼마나 컸는지. 커가지고, 이제 추석이 보면 이제, 커가지고 아가씨 같다.
쉬면서 올라가래.
네.
어, 갈게요.
갈게요.
돌아오겠습니다. 찍고 있어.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도착하면 큰아빠한테 연락 드릴게요. 어머니 주무세요, 푸 아버님도.